So, today we're gonna listen one of his very famous lecture or speech that he done in a TED. 오늘 있잖아요. 뭘 할 거냐면요. 이분이 그 테드에서 했던 어떤 강연인데, 이분이 그거 아세요, 여러분? Do you know TED? 너 테드 아니? 란 뜻이야. 테드! 테드는 어떤 거냐면요. 되게 이제 전 세계에서 성공 또는 뭐 여러 가지 자신의 분야에서 좀 유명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강연자로 초청을 해서 가는 그런 강연 장소예요. 그러면 여러분 혹시 테드를 보러 가고 싶어요. 테드에 직접 가는데 얼마인 줄 알아요? 나도 오늘 여기서 알게 됐어요. 여러분, 내가 만약에 이번에 테드가 어디서 열려? 한국에서 테드가 열리는데 그 테드에 참석하기 위해 돈을 얼마 내는 줄 알아요? 참석 티켓. 전 세계에서 유명하고 지식적으로 성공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다 모여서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 당연히 비싸겠지. 좀 비싸요. 그럼 어느 정도일까요? 1,000불, 1,000만 원, 500불, 50만 원, 9천만 원, 1,000불, 300불, 1,000달러. 여기에는 you need $4,000 means 400만 원이에요. 테드를 직접 가서 보기 위해선 400만 원이 필요하대요. 저도 그걸 여기서 통해서 알았어요. 근데 웃긴 건 사실 테드라는 회사가 이걸 공짜로 우리한테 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사실 테드를 공부하시는 건 4천만 원짜리 이상의 가치를 전 가지고 있다고 생각돼요. 게다가 테드 같은 경우는 영어로 공부를 하고 있지만 그 외에 각종 정말 지식인들, 성공한 사람들의 말이 다 함축적으로 연설로 나오기 때문에 저는 정말 여러분이 저하고가 아니더라도 혼자서라도 강연을 이렇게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강연 한 번에요. 아니요. 그날 강연장에 가면 그날 하루 종일에 아마 스케줄이 있어요. 누가 와서 강연하고 누가 와서 강연하고 요 강연 스케줄이 있거든요. 그걸 쭉 보는데 이제 4,000불 정도 하게 하는 거죠. 김제동이 7만 원인데, 아, 김제동 씨 강연을 보려면 7만 원을 내야 돼요? 그것도 나쁘지 않죠. 저는 언니가 보여줄 때만 열심히 봐줘요. 그래서 나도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좋은 걸 많이 가져오게 돼요. 자, 오늘은 뭐 굳이 적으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 프레젠테이션용을 다 만들어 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굳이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화면을 좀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할게요. Ready? 시작합니다.
This is really a 2-hour presentation I give to high school students, cut down to 3 minutes.
가장 중요해요. 아저씨가 첫말 뭐라 그랬어? 들어봐요.
This is really a 2-hour presentation I give to high school students, cut down to 3 minutes.
이해했어요? 막 문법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용만 이해해봐봐. 내용만. 내용이 뭐라 그랬어? Cut down in the 3 minutes, right? 고딩에게 3분짜리래요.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냥 요거는 여러분 읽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This is really a 2-hour presentation. 근데 사실요, 이건요, 2시간짜리 프레젠테이션이에요. I give to high school students. 제가 고등학생들한테 하는 2시간짜리 강의예요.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You got it? 이건 사실 2시간짜리 강의인데 I cut down to 3 minutes. Cut down이라는 건 그럼 무슨 뜻일까? 이건 우리는 cut down을 배우지 않았어. 하지만 느낌이 있잖아. 원래 it's 2 hour, originally 2 hour presentation인데 I cut it down to 3 hour. 줄이다죠. 그렇죠. 내가 3분으로 줄였어요. 그래서 이건 딱 3분짜리예요. 3분짜리요. 네, 다이어트 광고에서도 cut down 봤어요. 오, 맞아요. 맞아요. cut down. 무게를 줄이다. 길이를 줄이다. 다음 거 들어볼게요. 아, 이 말 한 번 더 들어볼게요.
This is really a 2-hour presentation I give to high school students, cut down to 3 minutes. And
오케이.
it all started one day on a plane on my way to TED 7 years ago.
아저씨가 막 빠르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건 듣기 평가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저씨 쉬운 말 하니까 알아들어 보자요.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대충 알아들어 보세요.
And to 3 minutes. And it all started one day on a plane on my way to TED 7 years ago.
뭐라 그러셨죠? 대충 알아들어. 그냥 대충 알아들으면 돼. 원래 이렇게 빨라요? 저는 안 빨라요. 다 들려요, 저는. 그쵸? 7년 전에 뭔가 비행기 맞아요. 7년 전 비행기. 그것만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 다 알아들을 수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And it all started one day. 어느 날 이게 시작되게 됐대요. On a plane. 비행기 안에서요. On my way to TED. 내가 TED 강연을 가는 길이었어요. 7 years ago. 7년 전이었죠. 가장 중요한 건 뭐였어요? 아, plane에서 스타트 했고, 7 years ago. 7년 전이야. 뭐 어렵지도 않아. 그런데 어쨌다고요?
And in the seat next to me was a high school student, a teenager, and she came from a really poor family. And on my way to TED 7 years ago.
들어보고 대충만 감을 잡으세요. 영어는 즐기는 거니까.
And in the seat next to me was a high school student, a teenager, and she came from a really poor family.
음? 그렇죠, 킹스스맨님. 뭔가 고등학생이 있었어. 근데 그 고등학생이 비행기에서 next to me 옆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그 애가 되게 가난한 애였던 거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And she was on a plane on my way to TED 7 years ago.
들어볼게요.
And in the seat next to me was a high school student, a teenager, and she came from a really poor family.
자, 여러분이 혹시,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이 정확하게 뭐 알기를 원하진 않아요. 그냥 대충 내용을 듣고 대충 감을 잡을 수 있으면 돼요. 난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어? 막 정확하게 막 그 뜻을 아는 것보다 보세요. And in the seat next to me, 내 옆에요. 누가 앉아 있었죠? High school student가 앉아 있었는데 teenager였대요. And she came from a really poor family. 아주 가난한 집 딸이었대요. 뭐 딸인지 아들인지.
And she wanted to make something of her life. And she asked me from a really poor family.
What?
And she wanted to make something of her life. And she came from a really poor family. And she wanted to make something of her life. And she
뭐라 그런 거야? And she wanted to make something for her life. 그녀의 인생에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싶어 했대요. She wanted to make something of her life. 무언가를, 여기서 make는 뭘까? 만들어내는 거야, 정확하게. 해내는 거겠대요. 뭔가를 내가 해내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는 여자아이였어요.
asked me a simple little question. Family. And she wanted to make something of her life. And she asked me a simple little question.
And she asked me a simple little question. 그리고 그녀가 나에게 아주 간단하고 단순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떤 질문을 던졌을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뭘 던졌을까요? 여태까지 이해했죠? 자, 어떤 상황인지. 어떤 질문을 했을까요?
She said, "What leads to success?" And I felt really, and she asked me a simple little question. She said, "What leads to success?" Of her life. And she asked me a simple little question. She said, "What leads to success?"
그렇죠. 여러분은 영어를 듣는 것도 좋아하는데 해석을 그냥 해보세요. 그거 뭘 물어봤죠? 느낌만 잡아. 막 문법적으로 막 맞추려고 하지 말고. 그렇죠. 어떻게 성공해요? 성공에 필요한 게 뭐예요? 정확하게는 what leads to success. 무엇이 성공을 이끕니까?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leads는 이끌다예요. 무엇이 성공으로 이끕니까? 라는 뜻이었어요. 무엇이 나를 성공으로 이끕니까? 라는 얘기였는데 그랬더니 아저씨가
Of her life. And she asked me a simple little question. She said, "What leads to success?" And I felt really badly because I couldn't give her a good answer.
뭐 어땠대요?
So I get off success. And I felt really badly because I couldn't give her a good answer.
그냥 한국어 뜻만 영어 즐겨. 그냥 한국어 뜻만 대충 해봐봐. 어땠대? I feel really badly because I can give her a good answer. 별로 좀 기분이 별로 안 좋아졌대요. 왜냐면 내가 좀 답을 하지 못해서 내가 너무 아쉬워진 거예요. 근데 좋은 답을 줄 수가 없을 것 같은 거야. 읽어보세요. And I felt really badly because I couldn't give her a good answer. 좀 뭔가 좋은 답을 주고 싶었는데. 그래서
So I get off the plane and I come to TED. And I think, geez, I couldn't give her a good answer. So I get off the plane and I come to TED.
무슨 일이 일어났죠? Get off the plane, so I come to TED. 그냥 아저씨가 자기가 한 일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So get off가 무슨 뜻이에요? Get off, 비행기에서 내리는 거죠. 비행기 이제 다 끝났어요. I get off the plane and come to TED. 그리고 내가 비행기 내려서 테드에 왔어. 왔는데
And I think, geez, I'm in the middle of a room of successful people.
근데 뭐? Jeez, 뭐?
So why don't I to TED? And I think, geez, I'm in the middle of a room of successful people.
한국말로 풀어보세요. Jeez, 와, 이럴 수가. 중앙, in the middle of. 그러면 중간에. 나 이 사람들, 많은 사람들 중간에라는 뜻이야. In the middle of successful people. In the middle of successful people이 그럼 무슨 뜻이 될까? 중간에? 중간에라는 말보다는 뭐가 될까요?